김아무개요. 또 봐줘서 고마워요. 이번에는 오십 제곱미터가 조금 넘는 캐노피 현장이고 천만 원 받고 시공하는 현장인데요. 이렇게 큰 캐노피를 단 하루 여덟 시간 만에 끝장을 봐야 하는 캐노피 현장이에요. 작업팀 세 팀의 사장도 간만에 우마에 올라가네요. 기둥은 칠십오에 칠십오 구조용 칼라각관이고 간사는 칠십오에 사십오 이티를 사용하고 기존 데크 상판을 분리해서 데크 골조와 기둥을 용접으로 이어 붙이네요. 렉산은 십 밀리미터 복층 렉산이고 이 바쁜 와중에도 캐노피의 지붕과 지붕이 만나는 곳은 고야 형태의 지붕 모양을 구현하네요. 결국에는 하루 만에 끝을 보네요. 주인장 사정으로 급하게 시공한 현장이지만 만들고 시공팀 간의 단합력을 느낄 수 있었고 역시나 일 잘하는 만들고를 한 번 더 볼 수 있어 좋았네요. 시공 현장 브리핑 계속하려면 구독, 좋아요가 필요해요.